아니 무슨 요즘에 반도체 어쩌니 뭐 마그네슘이 어쩌니 하더니 신차 대기 기간이 뭐 1년이니 어쩌니 하더니만 아씨 무슨 EV6가 당일 배송이에요. 어? 쿠팡이야? 안녕하세요, Motline입니다. 참 요즘 세상에는 휴대폰으로 안 되는 게 없죠. 하다못해 이제 은행 계좌 개설하고 대출까지 휴대폰으로 가능한 세상이니까. 뭐 그리고 요즘은 또 인터넷으로 물건 사면 바로 당일에도 배송해주는 세상이에요. 그런 분위기가 이제 슬슬 자동차 업계 쪽으로도 넘어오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냥 뜬구름 잡는 말하는 거 아니고요. 네, 진짜입니다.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. 자, 진짜 지금까지 봤던 그 어떤 자동차 구매 솔루션보다도 압도적으로 가장 편리하고 깔끔한 방법이고, 요즘 무슨 차 계약만 했다 하면 기본으로 뭐 6개월, 1년 기다리는 경우들이 좀 허다하죠. 하다못해 쏘렌토 하이브리드 아직도 대기기간이 1년 이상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건 뭐 지금 당장 받을 수 있는 재고까지 그대로 다 보이는, 심지어는 아침에 휴대폰으로 계약하고 나면 오후에 차를 받으실 수도 있는, 네, 그런 솔루션입니다. 거두절미하고 함께 바로 해보겠습니다. SK렌터카에서 운영하는 장기렌트 다이렉트 페이지인데, 이게 뭐 말로만 다이렉트고 뭐 막상 들어가 보면 또 뭐 상담원 연결해야 되고 전화 언제 오냐, 왜 전화 안 하냐, 내가 언제 지금 접수를 했는데 왜 아직도 이렇게 일이 안 되냐, 뭐 이러실 필요 없이 그야말로 말 그대로 다이렉트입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함께 보고 계시는 페이지 안에서 한 번에 다 끝난다. 자, 자동차를 판매하는 플랫폼에서도 이렇게까지 완벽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이렉트 솔루션이 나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놀랍기도 한데, 일단 메인 페이지에 들어오고 나면 당일 배송 상품들이 눈에 일단 확 띕니다. 이거 뭐 쿠팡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멘트라서 이질감이 좀 상당히 높은데, 더 재미있는 건 자동차를 실시간으로 재고를 확인해요. 하긴 뭐 바로 당일에 보내줄 정도 되면 재고도 실시간으로 파악은 되고 있는 게 뭐 맞기는 하겠죠. 그런데 지금 이게 여러분들도 이 다이렉트 페이지에서 함께 볼 수 있도록 다 오픈이 돼 있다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요거를 한번 좀 눌러보면, 지금 당장, 지금 오늘 당장 계약하고 오늘 받을 수 있는 차, 네, 재고가 지금 싹 보입니다. 아이오닉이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 26대, 그리고 EV6 같은 경우에는 19대. 또 요즘 계약하면은 굉장히 오래 기다린다는 스포티지도 네, 재고가 보이고요. 그리고 한 방에 옵션이랑 컬러까지 네, 다 보여요. 심지어는 수입차도 지금 여기 보입니다. 지금 5 시리즈 같은 경우에 차들 계약하면 뭐 내년 3월, 4월 넘어서 받을 수 있는데, 지금 21년식으로 520i나 뭐 A6, 제타 같은 애들도 실시간으로 재고가 싹 다 확인이 됩니다. 자, 뭐 참고로 수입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일 배송까지는 조금 힘들고, 일주일 내 배송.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내년에 이제 전기차 보조금이 좀 줄어들잖아요. 지금 서울도 100만 원 줄어든다고 발표 났어요. 지금 여기 있는 차량들은 이미 올해 보조금, 서울 기준 1000만 원 기준으로 다 보조금을 받은 차량들입니다.
또 전기차가 아니더라도 지금 SK에서 이 플랫폼을 좀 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이제 추가 할인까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. 지금 차종별로 할인 프로모션들 쭉 나오는 거를 보실 수 있고, 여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. 이렇게 기업들이 뭔가 좀 새로운 사업을 진출할 때마다 요때 구매하시면 항상 혜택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요즘에 계약하면 1년 기다린다는 EV6, 근데 여기서 당일 로켓 배송이 된다는 EV6를 한번 눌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일 배송 상품인 만큼 그냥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죠. 네, 네가 장기 렌트 계약할 수 있는 신용이 된다 안 된다를 확인을 하겠다. 일단 이거 먼저 좀 찍고 시작을 하는 거지. 그래서 이름 넣으시고 주민번호 넣으시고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서 인증을 해주시고 나서 당일 배송이 가능한 EV6들이 쫙 나와요. 지금 EV6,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는 서울 지역 거주자 한정 물량만 좀 남아있는 상태예요. 조금 아쉽긴 한데 어떤 컬러의 어떤 옵션을 내가 오늘 바로 받을 수 있는지, 네, 그대로 실재고를 바탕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. 뭐 서울 지역 구매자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이게 또 다른 지역들 언제 갑자기 뜰지 모르니까 실재고가 주기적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을 좀 하실 필요가 있겠다. 그리고 차종별로 옵션 사양 어떻게 다른지 상세한 옵션에 대한 설명까지 한 번에 다 확인이 되는데, 심지어 이제 중요한 옵션들이 있죠. 좀 그 현대기아차가 좀 특히 그런데 막 이름이 거창한데 도대체 이게 뭔 소리야? 이게 무슨 옵션인데 이해가 안 되는 옵션들이 있잖아요. 누르면 영상으로까지 다 소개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마음에 드는 차량을 누르고 나면 이제 약정 개월수랑 키로수 정해야 되죠. 운전 누구누구 하는지 정해야 되고, 이 다음이 대박인데 이제 보통 장기렌트 계약하실 때 보험 조건이 이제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근데 이거는 대물을 5억까지 올릴 수 있어요. 요즘 길바닥에 솔직히 비싼 차 너무 많아. 저 같은 경우도 10억을 항상 들고 다니는데, 네, 장기 렌트인데 이제 5억까지 자기가 마음대로 정할 수 있고, 심지어 지금 또 이 대물보험 같은 경우에 할인도 들어가게 됩니다. 네, 돈 차이 얼마 안 나기 때문에 네, 크게 가는 게 좋습니다. 대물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초기 납입금 얼마 할 건지, 돈으로 할 건지 아니면 보증보험으로 대체할 건지 정하신 다음에 딱 이렇게 하면 월 렌탈료가 나와요. 여기서 또 이제 제휴카드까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안 드렸는데, 나 뭐 꼭 써야 되는 제휴카드 딴 거 쓰는 거 없다. 월에 뭐 한 2, 3만 원씩도 아낄 수 있다. 이거 일반 에이전시들 가격이랑 비교를 좀 해봤는데 가격도 그냥 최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는 여기서 견적 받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이제 비교해 보셔도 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지금 이 가격이 SK 본사에서 또 계속 관리가 되고 있는 가격인 만큼 네, 추후 변동될 여지도 없다는 거. 그리고 또 요즘 장기 렌트 실시간 비교 견적 해주는 데 많잖아요. 한번 같은 조건으로 비교를 해보시면 확실히 좀 차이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, 계약까지 한 방에 이 페이지에서 다 끝난다는 겁니다. 주소 넣고 이제 면허증 정보 넣고 심사까지 온라인으로 한 방에 끝. 다만 좀 경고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너무 쉽다고 해서 충동적으로 지르고 집에 새 차 타고 가면 사모님께 귓방맹이를. 자, 그리고 아까도 살짝 실시간 재고에서 보여드렸던 수입차도 좀 한번 보면 5 시리즈, A6, 제타 지금 이렇게 실시간 재고가 보이는 차종이 이렇게 세 차종이 있는데 당일 로켓 배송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7일 내에 배송이 되는 애들이라는 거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뭐 A6도 마찬가지고 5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올해 받을 수 있는 물량 없어요. 지금 dealership 가면. 네. 실시간으로 지금 어떤 옵션에 어떤 컬러 차량이 있는지 그대로 다 보이니까 여기서 확인하시고 차 사고 싶다, 궁금하다 하면 원래는 우리가 영업사원마다 또 dealership마다 다 전화해서 알아보고 확인해보고 해야 됐던 것들인데 네, 그냥 온라인으로 싹 보이는 겁니다. 자, 520i를 한번 또 살짝 볼게요. 이만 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광고주가 자꾸 하라 그래가지고 그레이 외장에 실내는 브라운으로 전 선택을 하겠습니다. 자, 견적을 보면 48개월에 107만 2천원, 48개월 동안 내는 렌트료 다 합해봤자 5,140만 원. 자, 근데 마지막에 이제 인수금액 잔존가 있죠. 2,550만 원이에요. 48개월 동안 매달 내는 거랑 마지막에 내는 2,500만 원까지 다 더한다. 그러면 7,700만 원. 가격 상당히 괜찮은 겁니다. 차량 가격이 6,430인데 등취득세랑 4년치 세금, 보험료만 하더라도 사실 1,300은 나올 것 같은데 아까 EV6 그리고 다른 국산 차들과 마찬가지로 수입차도 최저가 수준의 견적이라는 거. 여기까지 하시고 나서 수입차도 이제 온라인으로 바로 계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아, 뭐 내가 서류 보내놓고 뭐 심사가 되나 안 되나, 떨어졌나, 뭐 탈락했나, 뭐 이거 조마조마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온라인으로 심사부터 계약까지 한 방에 끝. 그리고 그냥 7일 안에 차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여러 가지로 대단한 부분이 많은데요. 기본적으로는 실재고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겠죠. 네, SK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뭐 dealership에 있는 게 아니라. 그리고 이게 요즘 세상에 와서 이제 더 대박인 이유는 요즘 아무래도 차 사기 너무 힘든 상황이니까 네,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네, 아직도 대기가 1년인데 중고시장에서 10,000km 탄 차가 새 차 가격이랑 뭐 거의 차이가 없더라고요. 수입차들도 지금 마찬가지 상황입니다. 그렇게 할인 많이 해주는 BMW도 요즘은 할인받기가 쉽지가 않죠. 그런 상황에 이렇게 실시간 재고까지 파악해서 옵션 선택부터 계약까지 온라인으로 전부 다 끝내고 바로 차를 받을 수 있는 플랫폼. 네, 네이버에 그냥 뭐 SK렌터카 다이렉트 검색하셔도 되고 댓글에도 링크가 있으니까 네, 누르고 들어가셔서 확인하셔도 되겠습니다. 이제 자동차 업계에서도 이런 서비스가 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렌터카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수입차나 제조사, 현대기아도 이런 서비스가 좀 확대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옵션 딱 선택하고 나면 대기 기간까지 자동으로 나오고 뭐 얼마나 좋아 그렇게 해주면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광고 멘트입니다. 무엇보다도 이렇게 대기업이 주는 견적은 또 믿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을 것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솔직히 EV6 지금 재고 있는 거는 서울 지역 한정만 아니라면은 저도 한 대 계약할 뻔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어차피 장기 렌트로 뭐 5 시리즈나 i6 구매 예정이었다? 뭐 내년까지 기다리실 필요 없이 그냥 바로 계약하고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완전히 딱 꽂혔는데 지금 딱 꽂혔는데 그거 몇 달 기다리라고 하면 그 사람 미치는 거거든.
자, 차 구매 고려 중이신 분들, 그리고 뭐 EV6, 아이오닉 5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K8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차종이 있습니다. 대기 기간에 지치시는 분들 한번 꼭 확인해 보시고 좋은 조건에 빠르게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으면 대단히 좋겠네요. 네, 여기까지 끝. 네, 진짜 끝이에요.